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온전케 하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만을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 의지하고 영접하고 따라가고 예배하며 그 하나님의 임재만으로 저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힘입을 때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증거되는 진정한 복의 통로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 증거하는 귀한 오늘 하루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루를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 존귀, 영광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찬양으로 하루를 열겠습니다. 나의 생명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임재의 영광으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30장 1절부터 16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서원과 서약, 약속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표준 새번역으로 봉독할 때 16절이므로 또 반복되지만 한번 삶의 진지함의 자세를 갖고 말씀 앞으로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 우두머리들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주님께서 명하신 것입니다. 남자가 나 주에게 서원하였거나 맹세하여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서약하였으면 그는 자기가 한 말을 어겨서는 안 된다. 그는 입으로 한 말을 다 지켜야 한다. 여자가 아직 어린 나이에 아버지의 집에 있으면서 나 주에게 서원하였거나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서약하였을 경우에는 그의 아버지가 자기 딸의 서원이나 딸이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서약한 것을 듣고도 딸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면 그 모든 서원은 그대로 살아있다. 그가 한 서원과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한 서약은 모두 그대로 성립된다. 그러나 딸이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과 서원을 아버지가 듣고서 그날로 말렸으면 그것은 성립되지 않는다. 아버지가 딸의 서원을 말렸기 때문에 나 주는 그 딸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 그러나 여자가 결혼한 다음에 서원하였거나 급하게 입술을 놀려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경솔하게 선언하였을 때에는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서 들은 그날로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면 그 서원은 그대로 살아있다. 그가 한 서원과 스스로를 자제하기로 한 그 서약이 그대로 성립된다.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들은 그날로 아내를 말렸으면 그의 아내가 스스로 한 서원과 자신을 자제하기로 한 입술로 경솔하게 선언한 것은 무효가 된다. 나 주는 그 여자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가 서원한 것, 곧 자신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대로 그 여자에게 적용된다. 남편의 집에서 같이 살면서 서원하거나 자신을 자제하기로 맹세하고 서약하였을 때에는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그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아내를 말리지 않았으면 그 모든 서원은 그대로 살아있다.
그가 한 서원과 자신을 자제하기로 한 서약은 모두 그대로 성립된다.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듣는 그 날로 그것들을 파기하면 그 아내의 입술에서 나온 서원과 서약은 아무것도 성립되지 않는다. 그의 남편이 이렇게 파기하면 나 주는 그 여자에게 책임을 묻지 않는다. 그의 남편은 그의 아내가 한 어떤 서원이나 자신을 부인하고 자제하기로 한 어떤 서약의 맹세라도 성립시키거나 파기할 수 있다. 그러나 만일 그의 남편이 아내의 서원에 대하여 하루가 지날 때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남편은 아내의 서원과 아내가 자신을 자제하기로 한 서약을 확인하는 것이 된다. 그것들은 그대로 효력을 지니게 된다. 들은 바로 그 날에 남편이 아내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만일 남편이 그가 들은 날로부터 얼마 지나서 그것들을 파기한다면 아내의 죄는 남편이 떠맡게 된다. 이것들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으로서 남편과 아내 사이에, 아버지와 아버지의 집에 살고 있는 어린 딸 사이에 지켜야 할 율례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진지하게 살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인들만큼 진실하게 또 진심으로 진중하게 진지하게 살아야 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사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진지하시죠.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질서대로 하시고 또 약속을 하신 것을 그냥 실현하지 않으시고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그런 진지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고 또 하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 위해서 주실 만큼 진실한 분이시죠. 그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진지하게 살아야 됩니다. 근데 세상은 어떻죠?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이 밀란 쿤데라의 실존주의적인 그리고 사람의 어떤 가벼운 삶 내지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죄성으로 인해서 겪게 되는 허무한 삶, 말은 했는데 말대로 실천하지 못하거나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고 우리가 결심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못한 그것이 타락 이후의 인간 역사의 모습이죠. 그래서 이런 소설의 제목이죠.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이것이 바로 일반 세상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삶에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의 진지한 만큼 하나님의 백성들 또한 진실하고 진중한 삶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세상은 그렇죠. 어쩔 수 없다. 한 잔 마시고 잊어버리자. 한 대 피우고 그냥 다 연기처럼 그냥 허공에 날려버리자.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자신의 삶을 어쩌면은 너무 우리의 삶을 이렇게 타협한다든지 변명을 한다든지 그렇게 살아가는 근데 정말 우리의 진정한 우리의 삶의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진지하심을 비교해서 본다면 참을 수 없는, 참 이 제목이 잘 지었다고 생각합니다. 참을 수 없는 우리 인간 존재의 가벼움. 여기에 대해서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이 땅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진지하게 그렇게 살아야 되고, 특별히 가나안은 열방 선교의 본부죠. 전진 기지죠. 베이스 캠프죠. 그렇다면은 가나안에서의 삶은 정말 진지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민수기 마지막으로 가면서 곧 가나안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점검해야 될 부분을 다 점검시켜 주시죠. 여러분, 가나안은 바로 소명의 삶이고 사명의 삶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수요 성경 공부 동안에 몇 해 동안 소명에 대해서 특별히 민수기 중심으로, 그 다음에 성경 전반에 나타난 소명적인 삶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데, 여러분 꼭 좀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냥 한번 강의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때까지 살아온데 내 삶의 소명이 무엇인지, 나의 소명이 뭡니까? 제가 한번 3초 동안에 답하시도록 한번 물어볼게요. 나의 소명은 뭡니까? 3초 안에 답이 나오셨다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소명이라는 거는 내가 지금 붙잡고 살아가는, 목숨 걸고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답이 없다면은 여러분 정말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이제 곧 가나안 들어가는데 가나안에 들어가서 소명대로 살지 못하면 그건 문제가 많잖아요. 40년 동안 기다렸는데 430년 동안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인데, 그런데 그렇게 못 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진지하게 살아야 될 가나안 삶, 특별히 서원이라는 것은 함부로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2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이 서원이라는 네데르, 서약, 쉐부아라는 이 표현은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서원이란 말은 영어로 하면 vow. 그러니까 결혼할 때 이제 서약하잖아요. 결혼할 때 그때 그 진지한 그 결혼식 할 때 뭐 검은 머리가 팥불이 되도록 이렇게 하는 것은 그냥 함부로 하지 않을 겁니다. 나실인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이것은 정말 진지한 약속입니다. 지난 토요일에도 우리 교회에서 결혼, 그 청년들이 결혼을 하였는데 제가 그때 그 바울을 이제 그 맹세죠. 맹세, 신랑의 맹세, 신부의 맹세를 결혼 전부터 몇 달 전부터 한번 기도하면서 적어라. 그 다음에 그것을 그날 이제 처음으로 자신의 배우자 앞에서 이제 맹세하는 것을 하도록 그렇게 했어요. 그때 얼마나 진지하게 했어요. 그걸 적는 것도 그렇고 읽을 때도 그렇고 그것을 듣는 사람도 얼마나 진지하게 처음으로 나의 배우자에게 얘기하는 것이니까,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뭐라 그런가 하면은 네데르, 서원, 이 적극적인 약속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제 서약, 그러니까 내가 뭐 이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조금 소극적이지만 내 개인적인 마음을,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금식과 금주와 금욕과 같은 영어로 한다면 pledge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삶에 두 가지 것을 하죠. 뭐 오늘날 하면은 이제 나는 평생 하나님 앞에 사역자가 되겠습니다. 이건 이제 적극적인 약속이죠. 그래서 뭐 신학교 가서 목회자가 되겠습니다. 내지는 저는 교회에서 이제 직분을 주셨기에 뭐 안수 집사로서 장로로서 저는 이 직분을 정말로 엄숙하게 이행하겠습니다. 이것은 네델에 해당하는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pledge 같은 경우는 하나님, 제가 몇 주 동안 성경을 열심히 읽겠습니다. 올해는 내가 성경을 정말 통독을 하겠습니다. 또 뭐 개인적인 신앙과 좀 관련이 없지만 일상적으로는 내가 다이어트를 한 달 동안 하겠습니다. 뭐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것이 막 말은 해놓고 안 지키면은 그냥 소위 말해서 허언이 되겠죠. 그러나 그 말을 해놓고 지킨다면은 그것은 진정한 그 무게가 있고 그 속에는 권위가 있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가나안의 삶, 교회의 삶, 성도의 삶은 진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3절을 한번 보시면요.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자, 여기서 왜 여자라고 그랬는가 하면은 그 전에 남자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대표적인 의미니까 그건 다 동일하게 들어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딸이 이렇게 결심을 했다. 뭐 어릴 때, 뭐 여자 사사 드보라처럼 저는 신학교 가서 하나님 앞에 사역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clears throat> 그 결혼하기 전에 아직 집에 있을 때 그렇게 했을 때 아버지가 4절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이 말은 뭐죠? 아버지가 그걸 암묵적으로 그걸 승인했다는 말이 되겠죠. 이 말은 뭐죠? 먼저 가정 질서를 얘기하죠. 가정에서 아직 결혼하지 않은 자녀가 그렇게 했을 때, 이거는 여자든 남자든 다 동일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이 가정의 질서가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렇게 서원이나 서약을 했을 때 다 기억하거나 다 따져보지 못하고 했을 수도 있고 감정적으로 했을 수도 있고 이렇죠. 이럴 때는 가정 질서를 중요시 여기는 이것 또한 이 진지한 삶의 모습이 되겠죠. 예를 들면은 저희가 이제 뭐 단기 선교 같은 걸 갈 때, 요번에도 하이티에도 갈 때도 이제 하이티의 뭐 상황이 아주 어렵고 또 심지어는 위험하다고 하는 그런 뭐 뉴스도 나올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랬을 때 이제 우리 청년들 중에서 하이티 가기를 원합니다. 이런데 제일 먼저는 아직 결혼하기 전이라면은 부모님께 먼저 물어봐야 되겠죠. 여쭤봐야 되겠죠. 근데 부모님이 허락을 한다. 그러면 가는 거고. 막 여쭤봤는데 그냥 허락을 하지 않는다. 그런데 그것도 부모님이 그냥 아무렇게나 무조건 이러면은 안 되겠죠. 같이 기도하고 그렇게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제 그 책임감도 있으니까 아, 이번에는 좀 기도만 하라. 이러면은 그게 순종을 하는 그런 자세가 맞죠. 이게 바로 가정 질서와 관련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바로 아버지가 책임감을 갖게 되는 신앙교육의 중요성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연결되는 진지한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6절을 보시면은 그런데 5절에 보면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룩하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자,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는데 이제 딸이 아마 가겠다고 하고 뭐 하겠다고 하는데 못 지켰다. 그럼 하나님은 못 지켰으니까 그게 대한 벌을 내리셔야 되는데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은 경우니까 가정의 질서를 우선적으로 하나님이 보시면서 그 헌신을 한 것을 이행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은 괜찮다 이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그 질서와 함께 진지한 삶의 자세를 말씀한다는 것이죠. 6절을 보시면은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이거는 동일하게 결혼을 한 상황부터는 이제는 가정 질서가 어떻게 되죠? 부부 관계로. 그 다음에 가정의 대표인 남편과의 관계 속에서. 또 이것은 아무리 남편이라는 경우도 똑같습니다. 혼자 그냥 막 하면 안 되고 아내와의 어떤 그 가정의 그 공동체적인 관점에서 같이 상의한. 그래서 결혼 전과 결혼 후의 삶에 질서가 있고 진지함이 있다. 이것 또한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정이 온전한 질서를 가지고 건강할 때 그때 비로소 그 가정은 하나님 앞에서의 가장 건강한 그리고 공동체를 이룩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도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하이티 갈 때도 저희들이 그렇게 다 하나님 앞에 묻고 또 가정적인 부분도 묻고, 왜냐하면 이제 뭐 청년들의 경우에도 그렇고 또 배우자가 있을 경우에는 배우자가 이 부분을 대해서 이제 승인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그 서포트를 하는 사인을 하도록 그렇게 단기 선교 갈 때는 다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제도 단기 선교분 하이티 팀 그렇게 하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우리의 서원이나 서약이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으로 진지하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한다. 왜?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의 서약과 서원은 전 세계를 향한 선교적인 하나님 나라 건설의 삶의 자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9절을 보면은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자, 이제 남편을 사별했거나 이혼을 당했거나, 이거는 이제 성경에 계속 나오죠. 그렇게 이혼당한 그 시대적인 상황에 대한 하나님의 또 다른 보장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혼을 겪게 된 경우가 있겠죠. 그럼 혼자잖아요. 그때는 뭐죠? 본인이 독단적으로 결정을 해야 돼요. 이때도 진지하게 해야 되겠죠. 혼자 결정이 모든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개인의 진지한 삶의 자세, 이것 또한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제 결혼을 한 나이가 됐거나 독립을 한 나이가 됐거나 이랬을 때 성인으로서 우리의 말하는 모든 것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제가 이번에 뭐 40일 작정 기도하겠습니다. 아니면 이번 1년 동안 뭘 하겠습니다. 직분을 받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럴 때도 진지한 삶의 자세로 그렇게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10절을 보시면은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을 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이거는 이제 부녀니까 딸뿐만 아니라 가족, 그 즉 배우자 안에서의 질서와 진지한 삶의 자세, 이것 또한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늘 온 가족이 어떤 사역을 행하거나 또 삶의 어떤 결정을 할 때, 그래서 신앙 공동체의 모든 결정은 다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것이죠. 우리가 헌금을 이렇게 하겠다. 아니면 우리가 올해 봉사를 이렇게 하겠다. 우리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부분이 진지하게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은 뭔가 하면은 이 결정이라는 것은 모든 영역의 결정이잖아요. 그래서 뭐 금전적인 결정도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사역적인 결정이 될 수도 있고, 봉사적인 결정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시간 사용에 대한 결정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문화, 아, 우리 가정은 이제 넷플릭스는 당분간 끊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것도 될 수도 있고, 우리는 유튜브를, 인터넷을 이 정도로 사용합시다. 우리 가정은 이제 1년 동안 우리가 가정예배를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삶의 모든 영역이 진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진지할 때 기준이 있어야 되고 그 기준에 대한 결정의 자세도 있어야 되고 모든 영역이고 기준이고 그 다음에 자세도 이런 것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입니다. 이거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전인적인 성경 읽기입니다. 성경을 부분적으로 읽으면 가나안이 뭔지도 모르고 또 우리의 삶이 선교적 삶이 뭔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적극적인 약속과 금주, 금욕과 같은 소극적인 약속, 이 구분도 잘 못할 수도 있고 그래서 성경을 전체적으로 읽고 자녀들과 이 부분을 나누고 또 부부간에도 나누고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삶의 매 순간이 모든 영역이 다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허언이 아니라 진실한 진중한 삶의 자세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모든 삶의 문화적인 영역까지도 하나님의 기준으로 바라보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들은 진지하게 살고 질서 있게 살고 그리고 신중하게 살고 그 다음에 그렇게 말한 것을 지키는 진실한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입술의 말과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를 바라며 우리의 생각도 하나님께 진실하게 올려드리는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 아니라 정말로 진지하고 신중한 존재의 가장 귀한 질서와 무거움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루를 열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24시간을 주어 주셨는데 이 귀한 달란트를 하나님 앞에서 살고 또 하나님께 묻고 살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감으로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감으로 치우치지 않게 하옵시고 가볍지 않게 하옵시고 진지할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진중함으로 진실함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 저희들의 그 하나님 나라 임재에 충만한 삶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증거되는 우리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임재가 충만한 가장 기쁨의 영광의 삶 살게 도와주시고 영광을 드러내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각 처소에 계시는 성도님 한 분 한 분의 삶과 각 가정 위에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복으로 임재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의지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